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집주인 참교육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변호사입니다. 원칙적으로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 그 즉시 보증금을 돌려주어야 하는데요. 어느샌가 임대차 계약이 종료돼도 바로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다음 세입자가 들어오면 그때 돌려주겠다, 이렇게 말하며 보증금 반환을 계속 미루는 임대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증금을 바로 돌려주지 않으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새로 이사갈 집에도 보증금을 주지 못할 뿐더러 이사 날짜까지 변경해야 하기 때문에 금전적 손해는 물론 정신적 스트레스까지 상당하겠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는 임대인들을 어떻게 참교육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계약기간이 끝나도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라는 임대인, 계속 기다려줘야 할까요? 바로 말씀드릴게요. 임대인이 이렇게 보증금 반환을 계속 미룬다면 첫 번째, 일단 내용 증명을 보내세요. 내용 증명을 보내는 이유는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다는 것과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다는 것을 확실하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집주인에게 언제 새 집으로 이사를 가는지, 계약금으로 얼마를 걸어놓은 상태인지, 임대인이 보증금을 제때 안 줄 경우 새 집과의 계약이 파기되고 그로 인해 얼마만큼의 손해가 발생하게 되는지까지 확실하게 전달하세요. 내용증명이 아니더라도 증거가 될 수 있게 꼭 문자나 카톡으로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이사 가기 전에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은 이사를 나가기 전, 즉 전출 신고를 하기 전에 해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유의해야 할 점은 법원에서 임차권 등기 결정이 되고 그 결정이 등기에 반영이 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하고 난 후에 전출 신고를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집주인이 계속 보증금을 안 돌려줄 경우 그 집을 경매에 넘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등기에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이 반영되면 그 집에 들어올 새로운 세입자에게도 보증금을 잘 돌려주지 않는 임대인으로 낙인 찍히게 되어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기 어렵게 되죠. 그렇게 되면 집주인은 어쩔 수 없이 경매로 저렴하게 집을 처분하고 보증금을 돌려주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 큰 손해를 입지 않기 위해 임차권 등기가 되는 순간 보증금을 바로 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핵심 사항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계약기간이 끝났는데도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임대인 참교육 방법. 첫 번째, 내용증명을 보내세요. 임대차 계약이 끝났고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다는 것을 명시하고 새로운 집과의 계약 상황까지 반영하면 추후 손해배상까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하세요. 법원에서 등기명령이 받아들여지면 집이 경매로 넘어가기 때문에 바로 보증금을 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임차권 등기명령은 반드시 전출 신고 전 미리 신청해야 하며 등기에 반영되었는지까지 꼭 확인 후에 전출 신고를 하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삼십 분 내의 상담으로 친절하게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박순배변호사였습니다. 더 많은 법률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